저희 마지막 무대 소개해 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자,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뛰어난 성악가에서 끊임없는 도전으로 이제는 인기 절정의 트롯맨이 된 가수, 명품 보컬, 감미로운 보이스.
이거 준비했어요. <laughs> 네.
여러분 누구죠? 누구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가수 손태진 씨를 소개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그대가 말을 하지 않아도 난 벌써 알고 있어요. 그 눈빛, 그 몸짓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었죠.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난 벌써 알고 있었죠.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비치는 사랑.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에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될 사랑, 나에게 빛이 될 사랑. 아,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곳 해남에서 인사드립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오늘 또 엠비씨와 함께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해남 미남축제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저 또한 어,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게 아, 참으로 큰 영광인데요. 어떻게 보면 해남 하면 땅끝이라고 저희가 기억을 하지만 아우, 농수산물이 그렇게 많고 유명하다는 거 모두 다 잘 아시잖아요. 잘 아시죠? 이번에 또 해남 미남축제 제가 또 쭉 개요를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사 대 미를 강조를 하는데 어 무슨 미가 있죠? 쌀, 쌀미요? 그게 뭐 맛미라고 하고 또 아름다울 미, 네, 그리고 손태진미요? 정답이지만 이번 건 아닙니다. 아, 아, 그리고 또 꼬리미가 있고 또 미혹할 미가 있다고 하는데, 와, 그만큼 이 맛하면 맛, 맛의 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거 해남, 제가 워낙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만큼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반갑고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마음 담아서 감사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우리 밥심이 늘 큰 힘이 되잖아요. 뭐 쌀도 유명하고 배추도 유명하고 뭐 김도 물론 뭐 고구마까지. 우리가 요새 K-wave, Korean wave, 전 세계적으로 이 한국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또 K 고구마를 대표하는 해남 아닌가요? 네, 오늘 그만큼 맛있는 거 많이 드셨죠? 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죠? 네! 그럼 저랑 끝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곡은 참 좋은 사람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고요. 이 곡은 또 불타는 트롯맨 우승 특전곡으로 선도 선생님께서 작사 작곡을 해주신 곡이었습니다. 이어서 한번 좀 이국적인 맛을 내볼까 하는데 아마 또 아실 곡 베사메 무초라는 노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베사메 베사메 무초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베사메 베사메 무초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베사메 무초여 리라꽃 같은 귀여운 아가씨 베사메 무초여 그대는 외로운 사람 아니야. 베사메 베사메 무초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베사메 베사메 무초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해남 소리 질러! 베사메 베사메 무초 보고 싶은 어젯밤 불빛 아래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a perderte, perderte después. Quiero tenerte muy cerca, mirarme en tus ojos, perderte junto a mí. Y esa que tal vez mañana yo al besar lejos, muy lejos de ti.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감사합니다. 아니 벌써부터 앵콜이 나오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앵콜이 이렇게 빨리 나오기에는 어. 근데 앞선 무대들 저도 지켜봤는데 어, 반응이 워낙 뜨겁더라고요. 네, 그 와중에 우리 어, 누구세요? 우리 수찬 씨한테 혼나신 분 있다고 하던데 뭐 핸드폰 봤다고 뭐 어디 계시다고. 아 근데 그거 약간 찔려가지고 아니, 제, 자기는 제비로 했는데 괜히 혹시 그럴까봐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누군가 해서 그랬었습니다. 자, 아, 이 다음 곡은 참 여기 해남 올 때마다 느끼는데 아, 그래도 오늘 어, 어제 이틀 전에 비해서는 어제하고 이틀 전에 정말 너무 추웠, 추웠죠. 네, 근데 또 해남이고 땅끝이고 하니까 아 여기도 더 춥겠지 했는데 그래도 조금 괜찮은데 여러분 안 추우세요? 아, 다행입니다. 전, 아 추워요? 아 추워요. 역시 아 우리 손샤인 분들이 워낙 솔직해서 늘 저한테 그냥 그대로 얘기를 해주십니다. 아 근데 이런 곳에 오면 또 이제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시간 나누다 보면 나중에 다 지나고 보면 아 그게 추억이고 낭만이었지라는 그런 생각 들게 됩니다. 아마 많은 남성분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이 노래 최백호 선생님의 낭만에 대하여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굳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연락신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잔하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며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며 이제와 세상이 나이에 시련은 달콤한 이야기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연락선 선창가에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슬픈 백구동 소리를 들어보며 첫사랑 그 소년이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 가버린 세월이 서글퍼지는 슬픈 백구동 소리를 들어보며 이제와 세상이 나이에 청춘의 미련이 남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다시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해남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아, 이곳 해남 미남 축제에서 어, 낭만 같은 그런 추억들 많이 만드시라고 낭만에 대하여 보내드렸습니다. 어, 참 아쉽게 이게 시간이 참 빨라요. 이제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는데요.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수찬 씨 얘기를 좀 하자면 거기는 뭐 앵콜이 나오다 안 나오다 무조건 하겠다고 했잖아요. 저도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네, 그럴 예정입니다. 그럴 예정이고, 아, 그래도 우리 짧았지만 그래도 이 기억 오래오래 어, 가지시길 바라고 좋은 기운 얻으셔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꽃이라는 저의 노래를 준비했어요. 네, 되게 로맨틱한 노래인데 여러분 오늘 들으시고 또 어, 야, 그 노래 참 좋더라 그러면서 이제 한번 찾아봐서 원곡도 들어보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곡 불러도 되겠죠? 네! 되나요? 안 돼요. 그렇다고 우리가 여기서 그냥 계속 앉아서 놀 순 없잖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우선 꽃이라는 곡 여러분들께 먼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분위기를 봐서 제가 허락만 좀 받고 그 다음에 다시 무대로 올라오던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꽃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해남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네가 꽃이라면 너는 장미꽃이지. 아니 장미꽃보다 네가 참 더 예뻐. 세상은 작품처럼 거품이 너무 많아. 그런 거품 속에도 너는 순수한 여자. 나를 진정하게 이런 여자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나는 잡아주고 나를 바로 세워주고 지났던 세월까지 보상해준 여자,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믿어주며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지금 아끼는 이런 여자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나를 바로 세워주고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지금도 아끼는 이런 여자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주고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어느 날 그 언젠가 세상 끝이 부를 때 대신할 수 있다면 너를 위해 죽겠다. 너를 위해 죽겠다. 감사합니다.
너무 엎드려 절받기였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저 또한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아, 이게 가수로서 무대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박수를 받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밝은 미소를 보면서 오히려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런 좋은 기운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시고 건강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해남하면 땅끝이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어, 또 대한민국의 시작이라는 그런 의미도 담겨 있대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도 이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새로운 또 앞으로의 인생 힘 얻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 곡으로 우리의 그래도 오늘 만났지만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천년지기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네, 앞으로 오래오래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 어, 우리 또 엠비씨와 함께하고 있으니 저 매일 열두 시 이십 분 엠비씨 라디오 디제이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거든요. 네, 많이 들어주시고요. 앞으로 저 가수 손태진도 잊지 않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천년지기 불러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꽃이야. 다 같이 불러볼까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불러볼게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해남은 정말 멋진 친구야. 해남은 정말 멋진 친구야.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